느헤미야 12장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세대를 이어 섬겨온 기록이 나옵니다. 1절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 시대, 즉 포로에서 돌아온 1세대가 소개되고 12절에는 시간이 흘러 느헤미야 시대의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세대는 바뀌었지만 신앙의 흐름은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10절에서는 예수아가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단순히 낳았다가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 사역, 충성, 헌신이 함께 다음 세대로 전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적 전수가 있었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이어졌고 예배의 불은 꺼지지 않았으며 사역과 섬김은 세대를 넘어 계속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원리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자녀에게 흘러가고 여러분의 충성과 헌신이 다음 세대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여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이 신앙의 계승이 끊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사역과 섬김, 충성과 헌신의 불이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계속 타오르기를 축복합니다.